안녕하세요. 부동산 친구 영춘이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집합건물 등기부 내지 등기 기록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에는 동산과 부동산이 있죠. 그리고 부동산에는 토지와 건물이 있습니다. 즉, 건물은 토지로부터 독립된 전혀 별개의 부동산으로서 물건으로 취급되는 것이죠. 따라서 토지 등기부, 건물 등기부가 따로 있는 것이죠. 물론 건물도 일반 건물과 집합건물이 있기 때문에 일반 건물 등기부가 있고 집합건물 등기부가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는 등기부 내지 등기 기록은 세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토지 등기부, 두 번째 일반 건물 등기부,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수한 집합건물의 등기부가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집합건물 등기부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반 건물 등기부라든가 토지 등기부와 비교해 봐야 되는데, 그 비교되는 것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다르다는 얘기죠. 자, 첫 번째, 등기부 내지 등기 기록의 구성 자체가 다릅니다. 즉 등기부 모양이 다르다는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등기부 내지 등기 기록의 구성이 다르기 때문에 등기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즉 등기해서 공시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즉 집합건물 등기부와 일반 건물 등기부 내지 토지 등기부와 다른 점 두 가지. 일단은 등기부 내 등기 기록 구성이 다르다. 그리고 등기부 내지 등기 기록 구성이 다르기 때문에 등기하는 내용 내지는 등기하는 방법 자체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구별점 반드시 아셔야만이 집합건물 등기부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집합건물의 구조라든가 집합건물과 관련된 용어를 정확하게 아시면 금상첨화겠죠. 그래서 일단은 집합건물 등기부와 차이점인 그 토지등기부, 일반 건물 등기부 그 구성을 보겠습니다. 거기 보시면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등기 기록의 구성 내지 등기부의 구성이죠. 그래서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죠. 표제부, 갑구, 을구. 그래서 표제부는 부동산 표시상으로서, 자, 토지 등기부에는 표제부에 토지 표시상인 소재, 지번, 지목, 면적을 기록 내지 기재해서 공시하는 것이고, 건물 등기부 표제부에는 건물의 소재, 지번, 종류, 건물의 구조라든가 면적 이런 것을 등기해서 공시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갑구와 을구에는 토지 내지 건물의 소유권에 관한 사항 내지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으로서, 갑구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 즉 소유권자가 누구인가, 그 다음 소유권 이전 등기라든가 소유권 이전 가등기라든가 그런 소유권에 대한 가압류, 가처분, 압류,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이런 것을 갑구에 하는 것이고, 을구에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으로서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그 다음에 저당권 내지 근저당권, 그 다음에 임차권, 기타 권리, 이런 것은 을구에 하고, 또 을구에 되는 권리, 을구에 등기되는 권리에 대한 가압류라든가 가처분이라든가 가등기, 이것도 바로 을구에 하는 것이죠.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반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는 그 등기부 내지 등기 기록의 구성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다. 즉 표제부, 갑구, 을구로 나눠져 있다. 근데 집합건물 등기부는 그 구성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거기 보시면은 일동 건물 표제부와 전유 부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죠. 자, 일동 건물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단지를 구성하게 되면 101동, 102동, 103동 이렇게 여러 개 동이 있죠. 또 나홀로 아파트 경우는 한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때 나홀로 아파트 한 개 동 또는 단지를 구성하는 아파트에 있어서 뭐 101동 이런 것이 1동의 건물이죠. 201동도 개별적으로 1동의 건물이죠. 그래서 그 1동의 건물에 그 전유 부분이 또 있잖아요. 전유 부분에서 구분 소유권의 객체인 구분 건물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뭐 305호라든가 뭐 607호라든가 1202호라든가 뭐 이런 게 전유 부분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유 부분에 있어서 예를 들면 305라는 등기부, 건물 등기부를 떼보면, 집합건물 등기부를 떼보면 일동 건물 표제부가 나오고 전유 부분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일동 건물 표제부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서 일동 건물의 표시, 그래서 거기 보시면 이제 뭐 소재 지번, 일동 건물이 어디에 있는가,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대림동, 그 다음에 지번 몇 번지, 그 다음에 건물 번호 제101동, 뭐 또 이런다면 제102동, 뭐 302동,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 다음에 건물의 종류, 건물의 종류는 아파트를 예를 들고 있으니까 아파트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구조, 뭐 철근 콘크리트 구조, 뭐 그 다음에 뭐 각 층의 면적, 아파트가 15층이라고 하면 1층부터 2층, 3층, 15층까지 각 층의 면적이 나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 밑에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로서 토지의 일련번호, 토지 소재, 지번, 지목, 면적인데, 여기서 대지권이라는 것은 집합건물이 딛고 서 있는 대지인 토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집합건물 전유 부분 소유권자, 예를 들면 305라든가 607라든가 여러 사람의 소유권자가 있잖아요. 그 소유권자들이 그 대지에 대한 소유권 내지 기타 권리를 갖고 있겠죠. 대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로서 대지 사용권 내지 대지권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즉 집합건물이 딛고 서 있는 아니면 그 동의 그 아파트 단지의 토지, 그것이 바로 대지권 목적인 토지죠. 그래서 그 토지 표시로서 토지의 일련번호, 일련번호라는 것은 뭐냐면 그 대지가 한 필지도 있을 수 있고 여러 필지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 필지든 여러 필지든 일단은 그 토지에 일련번호를 붙이는 겁니다. 1, 2, 3, 4. 한 필지면 그냥 1만 붙이겠죠. 두 필지면 1, 2, 그렇죠? 세 필지면 1, 2, 3 이렇게 일련번호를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각 일련번호에 해당하는 토지의 소재, 지번, 지목, 면적을 일동 건물 표제부에 등기해서 공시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전유 부분이 있는데 이 전유 부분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지죠. 표제부, 갑구, 을구. 물론 갑구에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 을구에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을 등기하는 건데, 이것은 일반 건물 등기부나 아니면 토지 등기부와 마찬가지로 동일하죠. 근데 그 위에 표제부를 보시면 전유 부분 건물 표시에서 건물 번호, 그것은 제 몇 호, 예를 들면 305라면 305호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구조, 면적, 면적으로 전용 면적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대지권의 표시로서 토지의 일련번호 아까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대지권의 종류, 그 다음에 대지권 비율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대지권의 종류는 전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거의 99%가 소유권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소유권의 어떤 지분으로서 대지권 지분이 나오겠죠. 구분 소유권자가 여러 사람이니까 구분 소유권자들이 그 토지를 공동 소유하니까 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대지권 비율로서 대지권 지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집합건물 등기부에는 이상하게 좀 이상하죠? 거기 보시면 일동건물 표제부에서 일동건물 건물 표시 밑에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로서 토지 일련번호, 토지 소재 지번 지목 면적 이렇게 있는데, 토지의 소재 지번 지목 면적은 원래 어디에다 하는 거예요? 토지 등기부에 해야 되잖아요. 토지 등기부. 근데 집합건물의 어떤 특수성으로 해서 집합건물 등기부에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란에 토지 일련번호, 토지 소재 지번 지목 면적을 등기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토지 등기부가 따로 없냐? 그게 아니에요. 집합건물 짓기 전에 이미 토지 등기부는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전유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그 표제부의 전유 부분 건물의 표시 밑에 대지권의 표시, 아까 보셨듯이 토지 일련번호, 대지권의 종류, 대지권 비율. 그러면 대지권은요, 토지에 대한 권리잖아요. 토지에 대한 권리. 그럼 토지에 대한 권리는 어디다 해요? 토지 등기부 갑구나 을구에다 해야 되겠죠. 근데 집합건물 등기부에다가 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건물 등기부에다 한다는 얘기예요. 집합건물에 있어서는. 그렇죠? 이것이 바로 집합건물의 어떤 그 등기부 구성이 특수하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보시고, 따라서 집합건물 등기부와 일단은 일반 건물 토지 등기부는 그 구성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집합건물 등기부는 등기 내지 공시하는 방법 자체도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살펴보겠는데, 이것도 일반 건물 내지 일반 건물 등기부와 비교해서 봐야 되겠죠. 일반 건물은 단독주택이라든가 다가구주택이라든가 상가주택 이런 것이죠. 어디서 집합건물 등기를 하지 않는 이상은 일반 건물입니다. 자, 일반 건물에서 단독주택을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면, 단독주택이라는 건물은 그 건물이 딛고서 있는 대지로서 토지가 있겠죠. 그래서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가 따로 있는 것이고, 이 건물을 처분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토지와 일괄해서 처분하는 것이죠. 그래서 건물에 대한 매매계약을 할 때 토지와 함께 일괄해서 매매계약을 하고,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했을 때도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가 따로 있기 때문에 건물 등기부 갑구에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해주고, 토지 등기부 갑구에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따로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저당권 설정도 마찬가지예요. 건물 소유자 내지 건물이 듣고서는 토지 소유자가 저당권을 은행에서 설정해주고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은행에서는 일반적으로 건물과 건물이 딛고서 있는 대지인 토지를 일괄해서 저당권을 설정해 달라고 요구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건물 등기부의 을구에 저당권 설정 등기하고 마찬가지로 토지 등기부를 찾아서 토지 등기부 을구에 저당권 설정 등기를 등기관이 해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집합 건물과 다르게 일반 건물에 있어서는 건물의 어떤 권리에 관한 등기를 하게 되면 그 토지에 대한 권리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집합 건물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원칙적으로 집합 건물에 있어서는 집합 건물에는 건물 등기부에 권리에 관한 등기를 하게 되면 처분의 일체성에 의해서 그 효력이, 그 권리의 효력이 그 토지에 대한 권리에도 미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처분의 일체성은 제가 전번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이제 집합건물 등기부를 보게 되면 집합건물에 있어서는 아까 보셨듯이 일동 건물 표제부 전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유 부분, 예를 들면 305호 전유 부분이 있다 하면 거기 갑구에 305호 소유권자가 있겠죠. 그래서 이 소유권자가 305호라는 아파트를 다른 사람에게 이제 판다, 즉 매매 계약을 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게 되면 전유 부분인 갑구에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겠죠. 즉 집합건물이라는 건물 등기부 전유 부분 갑구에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토지에 대한 토지 등기부가 있겠죠. 그래서 그 토지 등기부를 찾아서 갑구에 매수인 앞으로 그 소유권 지분인 대지권 지분 이전 등기를 하지 않아도 매수인은 집합건물이라는 건물 등기부 전유부분 갑구의 소유권자로서 매수인이 등기가 되기 때문에 토지에 대한 권리로서 대지권 지분을 당연히 취득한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일반 건물과는 다르죠. 일반 건물에 있어서는 매수인 앞으로 건물 등기부에 소유권 이전 등기하고 토지 등기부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만이 토지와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하죠. 집합 건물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집합 건물 전유 부분 305호는 갑구의 소유권 이전 등기 매수인 앞으로 해놓으면 토지 등기부에 대지권 지분 이전 등기를 하지 않아도 토지에 대한 소유권에 대한 지분을 당연히 매수인이 취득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처분의 일체성으로서 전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저당권 설정 등기도 마찬가지겠죠. 전유 부분 을구에 집합건물 등기부 전유 부분 을구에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하게 되면 토지 등기부에 따로 을구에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하지 않아도 그 집합건물 건물 등기부 전여부분 을구의 저당권 설정 등기의 효력이 토지에도 미친다는 얘기입니다. 결론적으로 집합건물 등기부에 있어서는 권리에 관한 등기를 집합건물 등기부 자체에다 하게 되면 그 권리의 효력이 토지에도 미친다는 얘기입니다. 토지 등기부에 따로 그 권리에 관한 등기를 하지 않아도, 그렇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집합건물을 짓는 과정이라든가 등기하는 과정을 간단히 이제 설명해 보면, 예를 들어서 이제 아파트뿐만이 아니고 뭐 빌라 같은 경우도 집합건물이죠. 그래서 빌라를 한 채 지은다고 쳐봐요. 한 동의 건물을. 그럼 이것도 집합건물이죠. 그래서 이제 빌라를 짓기 위해서 그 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는 이미 대지라는 토지가 있기 때문에 토지 등기부가 이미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토지 등기부에 소유권자가 등기되어 있겠죠, 갑구에. 그리고 그 빌라를 짓기 위해서 건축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토지를 은행에 담보로 잡히고서 저당권 설정 등기 해고 그 다음에 대출을 받아서 건축 자금을 마련해서 빌라를 짓겠죠. 물론 이제 건축 자금이 많으면, 자기가 돈이 많으면 저당 설정 안 하고 그냥 그 자금으로 빌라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당권 설정하고서 대출을 받고서 그걸 건축 자금 마련해서 빌라를 지은 경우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건물을 다 짓고 나서 이 등기를 최초로 하는 등기를 보존등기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준공이 떨어지면 이제 보존등기를 하게 되는데, 이때 보존등기 할 때 일동 건물 표제부, 전여 부분, 표제부 각각 을구를 만들겠죠. 이때 보존등기 하면서 대지권 등기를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 나중에 대지권 내지 대지사용권을 사후에 취득해서 등기를 나중에 하는 경우도 있어요. 대지권 등기를. 그래서 일단은 대지권 등기를 집합건물 등기부에 하게 되면 그 집합건물을 딛고 서 있는 대지인 토지가 그 집합건물을 위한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인 것이죠. 그래서 그 토지 등기부를 찾아서 이 토지가 집합건물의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라는 뜻의 등기, 즉 대지권인 뜻의 등기를 토지등기부 해당구 사항란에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대지권의 종류는 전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이 있다 그랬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소유권이 거의 99%입니다. 특별한 예외적으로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인 경우가 있기는 있어요. 그렇지만 대부분은 거의 다 소유권입니다. 대지권의 종류로서. 그래서 대지권의 종류가 소유권인 경우는 토지등기부 갑구에다가 이 토지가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라는 뜻의 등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이 대지권인 경우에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로서 토지등기부 을구에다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을구에다가 이 토지는 이 집합건물을 위한 대지권의 목적이 되는 토지이다. 그 뜻의 등기를 해주는 겁니다. 따라서 아무튼 집합건물 등기부에 대지권의 등기를 하게 되면 토지등기부를 찾아서 대지권인 뜻의 등기를 토지등기부 해당구 상란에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지권인 등기를 딱 한 상태에서는 이제 그 집합건물에 있어서 전유 부분인 구분 소유권과 그 다음에 그 구분 소유권자가 갖게 되는 대지 사용권 내지 대지권은 처분의 일체성이 있다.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듯이 그 전유 부분에 있어서 305 소유권자가 매매계약에 있어서 집합건물 등기부인 전유부분 각구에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해주면 토지등기부에 따로 소유권 지분, 즉 대지권 지분 이전 등기를 매수인 앞으로 해주지 않아도 당연히 그 매수인은 305라는 전유 부분의 소유권을 취득할 뿐만이 아니고 토지에 대한 권리인 대지권 지분도 당연히 취득한다는 얘기입니다. 저당권도 마찬가지, 아까 설명드렸죠. 그리고 다만 아까 빌라를 건축하는 과정에서 제가 건물을 짓기 위해서 저당권을 설정할 수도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저당권 등기가 이미 집합건물 보존 등기라든가 대지권 등기 하기 전에 이미 토지에 저당권 설정 등기가 돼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집합건물 등기부에 대지권 등기가 되고 나서는 일반인이 집합건물 등기부를 발급받아 보면 거기에는 그 집합건물이 딛고서 있는 토지의 대지라는 토지의 등기부에 저당권 설정 등기가 돼 있다는 것을 모르잖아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집합건물 등기부 그 전유 부분 표제부에다가 토지 등기부에 별도의 등기, 즉 저당권 설정 등기가 있다는 그런 취지 내지 그런 뜻의 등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일반인이 헷갈리지 않겠죠. 그렇죠? 즉 대지권 등기가 되고 나서는 토지 등기부는 더 이상 권리에 관한 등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집합건물 등기부라는 그 건물 등기부만 일단은 등본을 발급받아 보든가 열람을 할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토지 등기부는 발급받아 보지 않기 때문에 토지 등기부에 따로 저당권 설정 등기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일반인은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고하는 의미에서 집합건물 전유부분 을구에는 저당권 설정 등기가 없지만 토지 등기부에 따로 토지 등기부 을구에 저당권 설정 등기가 있다. 그렇죠? 있다는 것을 경고하기 위해서 집합건물이라는 건물 등기부 전유 부분, 거기에 표제부에 토지 등기부에는 별도 등기로서 저당권 설정 등기가 있다. 아니면 또 기타 권리에 관한 등기가 있다는 것을 등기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토지 등기부에 별도 등기가 있다는 뜻의 등기, 그 의미를 아시겠죠? 그리고 이 대지권 등기를 하기 전에 또 건물만에 관한 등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그 대지권 등기 하기 전에 그 집합건물 등기부에 갑구에 소유권 이전 가등기가 돼 있다든가, 아니면은 을구에 저당권 설정 등기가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 등기가 돼 있는 상태에서 대지권 등기가 돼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때는 대지권 등기를 하고 나서 그 갑구에 있는 소유권 이전 가등기라든가 을구에 있는 저당권 설정 등기는 토지의 효력이 미치지 않는 건물만에 관한 등기라는 것을 집합건물 등기부인 건물 등기부 해당구 상단에 해서 경고를 하는 겁니다. 즉 건물만에 관한 뜻의 등기로서 소유권 이전 가등기가 건물만에 관한 등기라는 것을 전유 부분 갑구에 해주는 것이고 소유권에 관한 것이니까, 그 다음에 저당권, 건물만에 관한 저당권이 있다는 것을, 저당권은 소유권 이외의 권리잖아요. 그래서 전유 부분 을구에 건물 등기부 해당구인 을구에 이것은, 이 저당권은 건물만에 관한 저당권이다. 즉 이 저당권은 토지에 효력이 미치지 않는 건물만에 관한 저당권이라는 뜻을 등기를 해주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건물만에 관한 뜻의 등기입니다. 따라서 집합건물에 대한 대지권 등기를 하고 난 상태에서는 일단은 건물만의 등기를, 권리에 관한 등기를 하게 되면 그 효력이 토지에 미치게 되는데, 토지에 미치지 않는 등기가 있다는 얘기죠. 그것이 바로 건물만에 관한 뜻의 등기고, 또 건물의 어떤 권리 등기를 안 해도 토지에만 어떤 효력이 있는 등기가 있는 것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토지만의 토지 등기부에 별도의 등기가 있다는 뜻의 등기로서 대표적으로 저당권 설정 등기라는 얘기입니다. 좀 어렵죠, 내용이. 그래서 아무튼 건물만에 관한 뜻의 등기, 그 다음에 토지 등기부에 별도 등기가 있다는 뜻의 등기가 따로 있을 수 있다. 이 부분을 조심하라는 뜻입니다. 특히 경매 과정에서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본질적으로 이렇게 집합건물 등기부에 권리에 관한 등기를 하게 되면 토지에 그 효력이 미치는 것은 왜 그러냐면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처분의 일체성이 있는 것이고, 구분 소유권과 대지사용권의 대지권의 처분의 일체성이 있는 것이고, 또 하나 집합건물 등기부의 등기 기록의 특수성 때문에 그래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일동건물 표제부에 대지권을 목적인 토지 표시, 토지 등기부에 해야 될 토지 소재 지번 지목 면적이 집합건물 등기부에 등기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토지에 대한 권리인 대지권의 종류라든가 대지권의 비율, 대지권에 관한 등기가 집합건물 전유부 표제부에 대지권의 표시로서 등기가 되잖아요. 즉 토지 등기부에 등기할 사항이 기본적으로 해야 될 등기사항이 집합건물 등기부에 이미 등기가 돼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합건물에 관한 권리에 관한 등기를 토지 등기부에 하지 않아도 당연히 그 집합건물인 전유 부분에 관한 권리에 관한 등기가 돼 있으면 그 효력이 토지에 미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좀 복잡하긴 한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참고적으로 규약상 공용 부분인 뜻의 등기라는 게 있어요. 즉 집합건물 일동의 건물로서 집합건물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지죠. 전유 부분과 공용 부분이 있습니다. 전유 부분은 그 구분 소유권자인 305 구분 소유권자 전용적으로 사용하는 부분이고, 공용 부분은 그 집합건물의 입주자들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부분으로서 거기는 구조상 공용 부분과 규약상 공용 부분이 있다 했죠. 그래서 구조상 공용 부분은 따로 등기를 안 해요. 근데 규약상 공용 부분, 예를 들자면은 노인정이라든가 아파트 관리사무소, 그래서 아파트 가보면 어떤 아파트는 101호 노인정, 102호 관리사무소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101호, 102호는 일반 구분 소유권의 객체가 아니잖아요. 공용 부분이잖아요. 대신 규약으로 만들어 놓은, 즉 약속에 의해서 만들어 놓은 공용 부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뜻의 등기를 하는 것이 바로 규약상 공용 부분의 뜻의 등기로서 그 제일 밑에 나와 있죠. 그 뜻의 등기는 전유 부분, 건물 등기부 중에서 전유 부분 표제부에다가 하는 것입니다. 표제부에 규약상 공용 부분인 뜻의 등기를 하는 것이에요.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까 봐서 제가 미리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집합건물 등기부는 좀 어렵죠. 그래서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집합건물 등기부를 발급받은 것을 이미지에 떼어놓고서 그것을 보고서 또 설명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그때 가면 또 지금 이해되지 않았던 부분이 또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